여야가 따로 없다는 것도 강조합니다. 현 정부의 안보정책은 대한민국 한반도 평화 안보를 민주당의 대북정책은 확고합니다. 우선 김대중 대통령의 햇볕 정책을 기본으로 합니다. 그것은 첫째, 강력한 안보태세 확립, 둘째, 흡수통일을 안 하겠다는 것, 셋째, 교류와 협력을 통한 단계적 평화통일을 목표로 한다는 것. 북핵 핵 문제에 대해서도 노무현 대통령 때 북핵 3원칙을 저희 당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. 첫째, 북핵 불용. 둘째, 대화를 통한 평화적 해결. 셋째, 대화는 한국의 이니시아티브를 갖고 진행한다는 것. 이 세 가지입니다. 이를 바탕으로 그때그때 당면한 현안에 따라 의논해서 결정하는데, 오늘도 중요한 적극적인 대응 방안이 바로 이 한반도 평화안보 이 특별위원회 제1차 회의에서 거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북한의 이 도발과 위협이 절대로 만만치 않습니다. 국민들은 전쟁이 나지 않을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우리 민주당이 국가안보를 튼튼히 해서 한반도 평화를 지켜낼 적임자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각인시켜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참석하신 의원들 모두가 현역에 있던 또는 현역에서 물러났던 가릴 것 없이 한마음이 되어서 한반도 평화와 국가안보를 지킬 수 있는 일에 헌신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는 바입니다. 저도 발칙에서나마 이 문제에 최선을 다해서 임할 것을 약속드리는 바입니다. 이상입니다.
저는 해군 출신으로서 연평해전도 치러봤고 또 지휘도 해봤지만은 우리 수도권이 대한민국의 약 반 이상 정치, 경제, 인구 등등이 다 몰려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서북 해역에 북핵이나 유도탄 못지않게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만큼 수도권 서측을 완벽하게 지켜내야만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, 앞으로 여러 가지 대안이 있을 겁니다. 그 대안 중에서 공통적으로 제가 느끼는 것은 세 가지만 제안하고자 합니다. 우리 국가가 존재하고 있는 한 대북 문제에 대해서는 장기적으로 해야지 어느 정권에서 해결하고 가야 되겠다. 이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장기적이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일관되게 해야 됩니다. 끊임없는 우리 국방정책, 안보정책, 외교정책, 통일정책은 일관되게 해야 되고, 또 한 가지만 주사장해서는 안 되고 상대가 있다, 주변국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는 이런 정책을 수립해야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. 따라서 대북 문제에서는 외교, 통일, 국방 이 세 개 트랙이 똑같이 병행하는 고려 요소로서 작동해야 되지 않겠는가. 이것은 여야뿐만 아니라 모든 국회라든지 행정부에서도 이렇게 해줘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 국민들이 대단히 의연하고 훈련이 잘 돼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북한이 아무리 떠들고 뭐한다 하더라도 우리 국민들이 동요도 없고 또 증시도 안정돼 있고, 따라서 이것은 우리 국민들이 한 발 앞서던 성숙한 안보관을 갖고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응집된 힘을 대북 안보에 적응할 수 있는 정치권이 되기를 부탁합니다. 이상입니다.